열정은 만렙, 현실은 쪼렙인 우리 긍정잡초 조연출 강기호 역을 맡으셨는데요. 기호 소개 좀 해주시죠.
아니, 선배님 계속 목소리 좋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모르게 자꾸
좀 목소리 좀 신경 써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아니, 강기호라는 인물은 이제 그 탐사보도 트리거의 3년차 조연출인데요. 이 제 옆에 계신 오수룡 팀장님에 대한 어떤 무한한 신뢰, 제가 너무 믿고 너무 존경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이 트리거라는 일에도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 예, 그런 친구인데 이제 계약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규직이 되기 위해 뭔가 좌절을 많이 하게 돼요. 좌절도 많이 하고 이제 한도 PD님이 오면서 질투도 하고 자격지심도 느끼고, 예, 아무튼 뭐 그러면서 타협도 하고, 예, 그런 인물입니다. 예.
참 열심히 사는 모습, 열심히 하는 모습이 주종혁 씨와도 참 닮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유선동 감독님께서 시청자들이 굉장히 과몰입할 수 있는 캐릭터가 기호 캐릭터다. 나의 지난날을 떠올렸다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작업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종혁 씨.
저는 이제 종혁 씨 연기 보면서 되게 희노애락을 많이 느꼈는데 어떻게 보면 저의 어떤 청춘 때, 예, 그 비정규직의 4대 보험 안 되던 시절의 모습이 많이 떠올랐고, 예, 뭐 이렇게 탐사보도팀 연출을 꿈꾸고 이제 저도 연출을 꿈꾸는 시기에 이제 주변에는 몽상가라 그러고, 예, 그리고 또 벽은 높고, 예, 눈물 흘리고 이런 게 그 주종혁 배우가 그런 어떤 희노애락을 너무 잘 표현해줘가지고, 예, 웃어도 페이소스가 느껴지고 우는 장면에서는 아마 여기 다 기억하시면 다 같이 막 뭉클해하고 막 눈물 흘렸던 그런 씬도 만들고 그래가지고, 예, 너무 이렇게 좋았습니다.
주종혁 배우는 어떤 인생을 살아온 거예요? 어떻게 이런 표현을.
저는 평안한 인생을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연기를 잘하는 거죠. 연기를.
대단합니다, 진짜. 아니, 진짜 본인의 캐릭터 소화도 소화지만 갓소룡을 외치게 한 오소룡 팀장을 사이에 두고 아까 김혜수 씨가 살짝 힌트를 줬는데 정성일 씨가 한도와 아주 묘한 신경전을 벌인다고요?
네, 굉장히 많이 버립니다.
어땠나요, 실제로?
아, 실제로요?
예. 실제로와 극 중에서.
아, 극 중에서는 뭐 너무 미워하고요.
<laughs>
근데 자꾸 마음 한켠에 한도형이 멋있는 게 짜증나는 거예요.
또 그걸 인정하게 되니까.
인정하는 내 자신 막 닮고 싶고 그래서 제가 <laughs> 하다가 저도 한도형처럼 머리 자르면 안 되냐고 <laughs> 감독님한테 제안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 정도로.
네, 그 정도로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랬고, 실제로는 와 진짜로 친형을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게 제가
예. 그러니까 닮았다는 얘기인 거죠. 친형이라는 건.
기질이, 예, 생긴 거는 이제 형이 더, 예, 선배님 더 멋있고, 예, 그 이제 뭔가 연기 같이 이제 붙는 장면을 찍을 때 굉장히 많이 물어봤던 기억이 있어요.
기질이. 예. 두 분 다 너무 멋지죠. 예.
이 뭐 세팅 바꿀 때나 이 사이사이에 제가 되게 자문을 많이 구했던, 예, 그래서 되게 많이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 네.
아니요, 뭘 가르쳐 준 적은 없습니다. <laughs> 뭐 참.
스승님?
<laughs> 아니요.
자문을 구했다 그러고 가르쳐 준 적이 없다 그러시고.
네, 뭐 연기는 뭐 각자 너무
아니, 편하게 해, 뭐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가르침이 있었다라는 지금.
잘하니까 뭐.
예.
두 선배님들 다 진짜 저한테는 선생님이셨고, 제가 관객으로서 이렇게 자꾸 공연을 보는 듯한 느낌을 계속해서 받았고요. 예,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한 가지만 더 얘기해도 되나요?
자, 그럼요.
정면 보고 할까요? 아, 네. 제가 리허설을 할 때 세 분과 같이 있으면은 제가 뭘 해도 다 받아주겠다는 눈으로 저를 바라봐 주셔가지고, 예, 진짜로 뭘 잘해야겠다가 아니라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연기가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마음껏 펼칠 수 있게 해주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